여기 두 명의 여자가 있습니다. 프랑스에 사는 클레오, 그리고 한국에 사는 은희. 클레오와 은희는 각자 파리와 서울을 걷고 걷습니다. 먼저 클레오의 이야기입니다. 파리에 사는 클레오는 타로점을 봅니다. 그녀는 자신의 건강에 대해서 물어보고 점술사는 급하게 말을 돌립니다. 앞으로 2시간 후 건강검진 결과를 받기로 한 클레오는 초조한 마음뿐입니다. 클레오의 직업은 가수로 원래도 변덕이 심하지만 대수롭지 않게 너는 건강하니까 괜찮을 거야 라고 말하는 주변 사람들에게 화를 내고 혼자 파리 시내를 돌아다니기 시작합니다. 이 영화는 아네스 바르다의 5시부터 7시까지의 클레오라는 작품입니다. 아네스 바르다는 아주 유명한 여성 감독으로 누벨바그 사조의 대표이기도 하죠. 누벨바그는 프랑스를 대표하는 영화 사조입니다. 뉴 웨이브, 새로운 물결이라는 의미로 영화계의 혁신을 이끌자는 취지로 시작되었죠. 1950년 후반에 시작한 이 운동은 시네필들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시네필이란 영화 덕후, 영화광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이 시네필들은 까이에 뒤 시네마라는 영화 잡지를 창간한 앙드레 바쟁을 필두로 문화혁명을 시작합니다. 시네필들을 중심으로 시작된 누벨바그의 특징은 기존 영화의 틀을 깨고 감성적이고 감정적인 것들을 피하며 작가 자신의 이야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특이한 건 영화를 영화답지 않게 만든다는 것이죠. 일명 거리두기, 소격화라고 불리는 이 특징은 카메라를 직접적으로 쳐다보거나 관객에게 말을 거는 등 몰입을 방해하는 효과들을 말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영화의 객관성을 강조하는 것이죠. 실제로 누벨바그의 대표 감독 장뤽 고다르의 비브르 사비, 프랑수아 트뤼포의 400번의 구타, 알랭 레네의 지난해 마리 앙바드에서 이런 영화들을 살펴보면 카메라를 쳐다보거나 하면서 관객의 이입을 방해하고 감독 자신을 투영해서 이야기를 끌고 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작가주의, 미장센을 강조하며 나타난 누벨바그는 1968년 프랑스의 5월 혁명과 함께 자연스럽게 소멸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유명한 감독들은 이들의 작품을 최고의 작품으로 뽑고는 합니다. 에바그린의 영화 데뷔작인 몽상가들이 이 누벨바그를 배경으로 하고 있으니 궁금하시면 한번 보시는 것도 좋겠죠? 그리고 이 아네스 바르다. 작년 3월 타계한 바르다는 남성이 주를 이뤘던 영화계에서 역사를 쓴 감독입니다. 고전 영화에서는 더욱이 보기 힘든 페미니즘적 서사를 주로 만든 대단한 감독이기도 하죠. 그가 만든 5시부터 7시까지의 클레오는 주인공 클레오가 삶은 무엇인가 돌아보는 철학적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카메라를 쳐다보거나 하는 누벨바그의 특징도 보여주고요. 개인적으로 지금 봐도 엄청나게 세련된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묘하게 이 영화와 닮은 또 다른 영화가 있습니다.
바로 김종관 감독의 최악의 하루입니다. 연극에서 단역을 맡은 배우 은희는 아침부터 선배에게 연기를 지적받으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연습이 끝난 후 우연히 한국에 들린 작가 료헤이에게 길을 알려준 은희는 자신의 남자친구인 현호를 만나러 갑니다. 그런데 현호에게는 들키면 안 되는 또 다른 남자 문철이 은희의 SNS를 보고 은희가 있는 곳으로 찾아오게 되고 은희는 정말 말 그대로 최악의 하루를 맞이합니다. 앞서 소개한 클레오와 비슷한 흐름이죠. 둘의 공통점은 여성이 주인공이며 그들이 하루 종일 각각 파리와 서울의 거리를 거닐며 일어나는 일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클레오는 2시간이라는 제한된 시간에 일어나는 일을 보여주며 관객의 몰입을 방해하고 그녀의 철학을 객관적인 입장에서 감상하게 만들었다면 은희는 시간을 관객에게 보여주지 않으며 은희에게 몰입하게끔 의도한다는 것이 다른 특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영화를 묶어서 소개하는 이유는 두 영화 모두 최악의 과정에서 희망적 결말에 도달하기 때문입니다. 클레오는 자신의 검진 결과가 괜찮다는 이야기를 듣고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고 은희는 작가 료헤이에게 이 이야기는 해피엔딩이니 안심해도 좋다는 위로를 받습니다. 여러분, 오늘 5시부터 7시까지의 클레오와 최악의 하루를 소개해봤는데요. 어땠나요? 이 영화들의 흥미가 생기셨나요? 최악의 하루의 료헤이처럼 여러분의 이야기는 해피엔딩일 테니 안심해도 괜찮다는 말을 전하면서 지금까지 여기는 이혜였습니다.